예, 안녕하세요. 안틀러 안테쿠스 티비의 안테쿠스입니다. 제가 아직 진화를 덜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좀 미스가 났습니다. 뭐 실상 이번 분양은 일 차와 호반써밋 일 차, 이 차가 동시 분양을 했는데요. 어, 실질적인 위치로 놓고 볼 때 월등히, 월등히 호반써밋 이 차가 우수합니다. 월등히 우수합니다. 그런데 호반써밋 이 차는 소신 지원을 했고요. 호반써밋 일 차는 안정 지원을 했습니다. 소신 대 안정이 부딪혔는데 <laughs> 점수의 결과는 비슷해요. 가점이 거의 같습니다. 물론 테라스 타입을 빼고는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는 음, 위례 리슈빌 더 퍼스트 얘 청약 가점을 가지고서 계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십오억 초과하는 경우에 대출이 엘티브이가 빵, 빵원인 것, 이런 변화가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호반써밋송파 이 차로 청약을 할 것이고 낮은 분들은 일 차로 청약을 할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아, 완전히 틀렸습니다. 제 방송을 보시고 하향 지원을 하셔갖고 송파 일 차 쪽으로 청약을 하셔 당첨이 되셨다라고 하면 뭐 당첨의 기쁨도 있겠지만 일단 제 분석이 서툴렀다. 아, 죄송합니다. 이 부분, 이 동시 분양을 했다는 것, 그리고 구억 초과였다는 것, 제가 날이 좀 무뎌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제가 제일 실수한 부분이 이거죠. 전매 제한이 사 년이라는 것과 전매 제한이 팔 년이라는 것의 차이, 처분 시점, 그러니까 보유 시점을 입주하고 이 년만 지나면 뭐 비과세를 받고 계룡 리시빌 같은 경우는 팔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어, 입주하고서 오 년 동안 보유를 하는 동안에 이 년 거주를 해야 비과세가 되는 건데, 어, 실제로 청약가점이 육십 점이 넘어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더군다나 얘가 사십이 평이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장기 실거주로 접근을 하신다라고 판단을 했는데요. 그게 아니라 여전히 아직도 아파트 시장은 보유기간이 짧고 처분을 빨리 할 수 있는 물건이 인기가 있다. 이 점을 제가 간과한 것 같습니다. 청약가점, 가점제 커트라인 살펴보겠습니다. 호반서, 호반써밋송파 일 차고요. 백팔 에이, 백팔 비, 백팔 씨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점제 커트라인은 뭐 오십구, 육십, 서울 오십구, 오십구, 오십구 동일하고요. 경기도 같은 경우에 육십, 육십, 육십일 점으로 동일합니다. 저는 이거를 한 육십육 점, 육십칠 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점수 차이가 크게 나다니 너무 죄송합니다. 거의 제가 얘기한 점수는 평균 점수에 해당되는 점수를 말씀드렸네요. 어쨌든 당첨이 되신 분들은 계약을 하고 장기 보유 쪽으로 끌고 가시면, 어, 다른 어떤 아파트보다 시세 차익은 있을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어, 초미의 관심사가 되는 게 이 차였습니다. 호반써밋송파 이 차. 더군다나 이쪽 편으로 호수공원이 보이는 쪽, 호수공원이 아니죠. 장지천 수변공원이 보이는 쪽, 이쪽이 인기였고요. 메인은 백십 에이 타입이 메인이었습니다. 어, 저는 얘가 한 칠십이, 삼 점 된다라고 봤는데요. 육십구 점, 육십구 점. 이 점수보다도, 평균 점수보다도 제가 가점을 높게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슬픕니다. 왜 못 맞췄을까? 이런 자괴감이 들고요. 어, 부동산 헛했다? 어, 그런 생각도 듭니다. 백팔 에이 육십사 점, 육십오 점, 백팔 비 육십사 점 일 점. 사 라인이 B타입인데 이 B타입을 청약을 더 많이 하셨네요. 호수가 보이는 공간은 여기만 호수가 보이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저는 이 C타입이 더 경쟁률이 높을 거, 아, 가점이 높을 거라고 했는데요. 오히려 B타입보다 이 C타입이 가점이 낮습니다. C타입은요, 이렇게도 보이고요, 이쪽으로도 보이고요, 이렇게 틀어서 보면 뭐 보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일 수가 있는데, 어, B타입은 안전을 선택을 하신 거고요. C타입은 소신 지원을 하셨네요. 테라스 타입입니다. 계룡 리시빌보다 평당 삼백만 원이 비쌌었죠. 백팔 티, 예, 칠십구 점 칠십사 점, 백십 티 칠십삼, 칠십사. 제가 예, 테라스 타입은 뭐 예측치가 좀 맞았는데요. 백삼십팔 티가 청약가점이, 아이고, 육십사 점, 육십사 점. 그러니까 세대수가 그러니까 제일 큰 평형은 아니고요. 위치가 여기거든요. 향이 별로 좋지 않다 보니까 가점이 낮았고요. 백사십 티 세 세대인데요. 칠십사 점, 칠십사 점 이렇게 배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테라스 타입은 추첨제, 경기도 추, 추첨 물량이 없습니다. 추첨제로 당첨되신 분 있으면 제보를 해주세요. 어, 제 스스로 좀 놀라운 일인데요. 요게 끝나고 난 다음에 다음번 청약 할 때는 제가 좀 더 신중하게 분석을 해서 최대한 청약 가점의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나름 생각하고 분석한다고 했는데요. 시장은 살아있는 생물 같아갖고 읽을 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은요, 너무 의기소침하지 마시고요. 아, 이거 뭐, 이거 안 좋은 단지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위례의 핵심은 자이와 래미안, 그리고 북쪽으로 가면은요, 계룡 리슈빌과 호반써밋송파 이 차, 그리고 여기가 송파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송파의 위치, 위치가 송파구에 있다는 얘기는 학군도 어, 중고등학교 학군이 송파 쪽으로 섞인다는 얘기고요. 하남, 성남이랑은 좀 다른 양상이 펼쳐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어쨌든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이번에 낙첨되신 분들은 또 저와 같이 다음번에 살고 싶은 곳, 가격이 오를 만한 곳, 이쪽으로 청약의 긴 여정을 떠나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어, 제 스스로 저에게 굉장히 화가 나고, 원형질의 인간 안테쿠스 얘를 괜히 데리고 온 것 같아요. 다시 광교 박사로 가야 될, 될까 지금 고민스럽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번 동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